안녕하세요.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. 아, 제가 오늘은 또 우리 이웃님들 화분 보여드리려고 전주에 있는 신성다육농원에 놀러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, 음, 또 새로 들어온 아이들이 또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언니들 손 꼭 잡고 보여드릴게요. 자, 어떤 친구들이 있을까요? 자, 이렇게 아유, 여러 가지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자, 이렇게. 자, 이 친구는 육천 원짜리 아이들이네요. 육천 원짜리고요. 자, 이렇게 다양하게, 아유, 다양하게 이렇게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. 자, 이 친구들은 이렇게 천천히. 와, 오늘은 과연 어떤 아이들이 또 예쁜 아이들이 들어왔을까요? 자, 여기는 신성 다육농원이고요. 아유, 이렇게 저렴한 데는 없을 거예요, 아마. 너무너무 저렴하게 사장님께서 주시잖아요. 자, 이 친구들은 새로 들어온 아이들이고요. 음, 이쁜 아이들 굉장히 많이 들어왔답니다. 자, 이렇게 커다란 아이들 사각 화분이고요. 위에서 보면 정사각형이에요. 자, 이렇게 이런 친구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제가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또 보여드리면서 언니들 다육생활 즐겁게 하시라고 즐거운 다육생활 되세요. 음, 여기 보세요. 어머, 이 친구들도 새로 들어왔는데요. 제가 천천히 차분하게 앉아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이쁘죠? 자, 이렇게 이쁜 아이들. 음. 자, 이 친구도 예쁘죠? 색상도 다양하게. 자, 이렇게 아이들. 음. 괜찮죠? 자, 이런 친구들도 새로 다 들어왔답니다. 천천히 이쁜 아이들 보면서. 자, 이 친구들은 가격대가 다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래서 천천히 보여드려야 돼. 차분하게. 자, 이렇게 이런 아이들. 음. 정말 여기보다 저렴하게 주시는 데는 없으세요. 정말 강추하니까. 다육이 사면 흙이 없고, 흙 준비되면 다육이 음, 화분이 없고, 아이고 세상에, 여기는 오늘은 또 이런 멋진 수제 화분이 또 들어왔네요. 자, 이런 친구들, 아유 귀여워라. 포동포동 웃는 얼굴, 오늘도 웃는 날, 내일도 웃는 날, 항상 웃는 날 되면 좋겠죠. 이 친구는 좀 거대하게 큰 아이들입니다. 이 친구들은 좀 큰 아이들이고요. 와우, 정말 크다. 이 친구도 참 멋스럽고 괜찮네요. 자, 그쵸? 이 친구도 예쁘네요. 자, 이렇게 창 심으면 좋은 아이들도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이렇게, 음. 자, 이 친구는 이천 원짜리 화분입니다. 이천 원짜리 화분이고요. 다섯 개 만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, 음, 다섯 개 만 원. 자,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 항공샷이고요. 궁금하시죠? 자, 이렇게 이런 형태예요. 천천히 보시면 옆모습은 이렇게 물구멍 다 있어요. 이 친구가 다섯 개, 다섯 개 만 원입니다. 이 다시 일 번입니다. 이 다시라는 것은 이천 원짜리라는 뜻이에요. 이천 원짜리 일 번. 이 다시 이 번입니다. 이 다시 이 번이고요. 어, 이것도 이천 원짜리고요. 옆모습은 이런 모양이에요. 이런 모양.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조금씩 달라요. 이렇게 이런 친구도 괜찮죠? 물구멍 당연히 있고요. 자, 색상은 이렇게 있어요. 이게 다섯 개 만 원입니다. 다섯 개 만 원이고요. 높이는 종이컵하고 똑같아요. 종이컵하고 똑같고요. 자, 옆에도 이 다시 이 번이에요. 이 다시 일 번하고 비슷한데요. 조금 달라요. 자, 조금 다르고요. 자, 이렇게 조금씩 달라요. 이런 모양이고요. 일, 이 다시 일 번하고 비슷해요. 근데 이 다시 일 번, 이 번 이거는 선택은 언니들이 하시는 거고요. 종이컵하고 크기 비교 한번 해보세요. 자, 이렇게 종이컵 크기 비교. 높이는 조금 낮아요. 높이는 조금 낮고요. 자, 이렇게 이 다시 일 번이나 이 다시 이 번이나 비슷하고요. 이 친구만 좀 길다는 거. 자, 이렇게 이런 형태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섯 개 만 원입니다. 자, 이 친구는 이 다시 육 번이고요. 이 다시 육 번. 다섯 개 만 원입니다. 다섯 개 만 원이고요. 위에 다리는 이렇게 생겼고요. 위에서 보면 정사각형이에요. 종이컵보다는 조금 낮아요. 작아요. 작, 작고요. 자, 귀엽지요? 자, 종이컵하고 크기 비교 이렇게 하시면 이 다시 육 번 다섯 개 만 원입니다. 자, 이 친구 보세요. 이 친구는 이 다시 칠 번이고요. 이천 원짜리라는 뜻이에요. 자, 종이컵하고 높이 비교 이렇게 해보시고요. 높이 비교. 그 다음에 위에서 보시면 항공샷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위에는 다리는 어떻게 생겼을까 궁금하시죠? 다리는 네 개입니다. 네 개니까 안정감 있죠.
위에서 보실 때는 이렇게 물구멍 크고요. 자, 이 친구가 이 다시 칠 번입니다. 이 다시 칠 번. 자, 이 친구는 이 다시 팔 번입니다. 이 다시 팔 번이고요. 종이컵보다는 조금 낮아요. 종이컵보다는 조금 낮고요. 위에서 항공샷, 이렇게 항공샷 보시면 어, 정사각형이야. 정사각형이고요. 자, 다리 네 개 있어가지고 안정감 있어요. 이런 아이들 심어놓으면 정말 예쁘잖아. 이게 이천 원이라는 거예요. 이천 원, 이천 원짜리고요. 이 다시 팔 번입니다. 이 다시 팔 번. 자, 이 친구는 이 다시 구 번이고요. 이천 원짜리 어, 다섯 개 만 원이라는 뜻이고요. 위에서 보시면 이제 그렇게 되고요. 밑에서 보시면 음, 높이 비교하시라고 종이컵보다는 조금 낮아요. 종이컵보다는 조금 낮지만 위에서 보시면 항공샷 이렇게 굉장히 넓지요. 이 친구가 이천 원이야. 다섯 개 만 원이고요. 잎 모양도 궁금하시죠? 자, 이런 모양이고요. 밑에 물구멍 있습니다. 물구멍 다 구멍 있고요. 어, 이것도 멋스럽죠? 이 친구가 이천 원입니다. 이거는 음, 이 다시 구 번 다섯 개 만 원입니다. 자, 이 친구는 이 다시 십 번이고요. 아니, 이 다시 오 번이네요. 이 다시 오 번이고요. 어, 이렇게 보시면 항공샷 종이컵보다는 넓어요. 색상 여러 가지 있고요. 자, 이 친구가 이 다시 오 번 다섯 개 만 원입니다. 자, 종이컵하고 높이 똑같네요. 종이컵하고 높이 똑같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이 친구가 이 다시 오 번 다섯 개 만 원입니다. 자, 이 친구는 이 다시 삼 번입니다. 이 다시 삼 번이고요. 종이컵하고 높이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. 자, 이 다시라는 건 다 이천 원짜리라는 뜻이고요. 종이컵보다 높, 예, 넓어요. 넓고 높이는 똑같아요. 이거를 어떻게 다섯 개 만 원이냐고요. 자, 여기보다 싼 데는 없습니다. 신성 다육 농원하면 아유, 다육이 저렴하고 화분 저렴하고 아유, 계란 정말 강추고요. 자, 이 다시, 이 친구는 이 다시 사 번이고요. 아, 자, 위에서 보시면 항공샷 이렇게 보시고요. 또 어떤 모양인지 또 궁금하시죠? 옆 모양을. 자, 이 다시, 이 친구는 이 다시 사 번입니다. 자, 물구멍 있고요. 아유, 큼지막해요. 이 친구가 종이컵보다는 크죠. 자, 이 다시 삼 번은 제가 옆에를 안 보여드렸네요. 자, 이렇게 이런 모양입니다. 이거 이렇게 손 잡았을 때 어느 정도인지 크기 아시겠죠? 자, 이 친구가 이 다시, 이 친구는 삼 번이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삼 번, 여기는 사 번입니다. 자, 지금부터는 삼천 원짜리 아이들 보여드릴게요. 삼천 원짜리가 열, 다섯 종류가 있어요. 자, 일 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일 번은 이 친구가 삼 다시 일 번 열 개 사시면, 자, 삼천 원짜리부터는요. 삼천 원짜리, 사천 원짜리는 열 개 사시면 하나 더 드리는 거예요. 자, 이 친구는 삼 다시 일 번이고요. 자, 높이는 종이컵하고 비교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종이컵하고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친구는 일 번이에요. 삼천 원짜리 일 번이고요. 그 다음에 옆에는 바로 삼천 원짜리 이 번, 가로 칠 점 오 센티미터고요. 자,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종이컵보다는 다, 음, 높이는 높아요. 종이컵보다 높고요. 이 친구는 삼 다시 삼 번입니다. 이 친구는 삼 다시 사 번이고요. 삼 다시 사 번. 자, 여기 보세요. 자, 이 친구는 삼천 원짜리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고요. 자, 종이컵하고, 아이고, 높이 비교하시라고. 자, 이 친구가 삼 다시 오 번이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높이 아시겠죠? 자, 이렇게 보시면 이 친구가 삼 다시 오 번입니다. 얘는 삼 다시 육 번이고요. 이 친구는 삼 다시 칠 번. 자, 그 다음에 얘는 삼 다시 칠 번이고요. 삼 다시 팔 번. 자, 이 친구는 삼 다시 팔 번입니다. 삼 다시 팔 번이고요. 옆에 모양이, 아이고. 자, 여기 가로 팔 점 육, 세로 팔 점 칠 이렇게 써있죠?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생겼는지도 궁금하시죠? 자, 밑에도 이렇게 생겼어요. 이거 정말 강추고요. 여기가 좀 특이하다고 하시네요. 삼천오백 원 하려다가 삼천 원에 드리는 거고요. 자, 이렇게 이런 친구들, 이 친구가 삼천 원짜리, 어, 팔 번이고요. 팔 번 종이컵하고 크기 비교하시고요. 자, 칠 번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친구가 칠 번입니다. 칠 번이고요. 다리 밑에 이렇게 생겼어요. 이 친구가 칠 번이고요. 그 다음에 구 번입니다. 구 번이고요. 자, 팔 번 다시 보여드립니다. 팔 번 다시 보여드리고요. 구 번, 이 친구는 구 번이고요. 아, 높이는 조금 낮아요. 그리고 위에서 보시면 항공샷이고요. 다리 네 개고요. 자, 이 친구는 십 번입니다. 십 번. 괜찮죠? 십 번. 자, 옆모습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시죠? 색깔은 이렇게 골고루 있어요. 이렇게 이게 십 번입니다. 삼천 원짜리 십 번이고요. 열 개 사시면 하나 더 드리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십일 번입니다. 십일 번이고요. 궁금하시죠? 위에서 항공샷은 이렇게 생겼는데 옆모습은 이렇게 생겨서 이거는 어, 분갈이해서 옆으로 나란히 놓으면 정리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이 친구도 삼 다시 십일 번입니다. 삼 다시 십일 번이고요. 얘는 삼 다시 십이 번. 가로 세로 다 숫자 써 있습니다. 위에서 보시면 항공샷이고요. 얘가 십이 번입니다. 자, 이 친구는 십이 번이고요. 위에서 보시면 항공샷이고요. 십이 번. 종이컵 높이하고 똑같아요. 십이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고요. 자, 십삼 번. 어, 이 친구는 굉장히 크네요. 십삼 번 삼천 원짜리 지금 보고 계십니다. 가로 십일 점 오, 세로 구 센티미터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항공샷이고요. 얘가 십사 번입니다. 십사 번. 자, 십사 번 다리 네 개고요. 자, 이렇게 하나 꺼내서 볼게요. 종이컵보다는 다 높아요. 자, 이런 친구 다리 네 개 있죠? 음, 위에서 보시면 정사각형이고요. 자, 이 친구가 삼천 원이야. 괜찮죠? 삼천 원짜리 치고는 굉장히 강추합니다. 삼천 원짜리 강추하고요. 어, 삼천 원짜리 이 친구가 십오 번입니다. 십오 번이고요. 종이컵보다는 높아요. 가로가 구, 팔 센티미터, 세로가 구 센티미터고요. 십오 번, 십오 번입니다. 자, 십오 번이고요. 삼천 원짜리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이 친구 십오 번이고요. 십사 번, 얘는 십삼 번이고요. 십이 번, 십일 번, 십 번, 구 번, 어, 팔 번, 칠 번이고요. 육 번, 오 번, 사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. 자, 이 친구들은 삼천 원이니까 언니들이 취향껏 고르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종이컵하고 종이컵보다는 다 높이가 그렇게 작지 않아요. 삼천 원짜리 강추입니다. 열 개 사시면 하나 더 드려요. 자, 지금부터는 제가 사천 원짜리 보여드릴게요. 사천 원짜리 아이들도 열 개 사시면 하나 더 드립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종이컵 보이시죠? 종이컵 보이시고요. 자, 사천 원짜리 일 번입니다. 가로가 십 점 오 센티미터고요. 세로가 십사 점 칠입니다. 자, 이게 사, 이게 사천 원짜리예요. 사천 원짜리. 사 다시 일 번이고요. 사 다시 일 번. 사 다시 이 번입니다. 사 다시 이 번은 종이컵 높이보다는 높아요. 자, 이게 가로가 십 센티미터, 세로가 팔 센티미터고요. 자, 이 친구가 어, 밑에랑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다리도 괜찮죠? 이 친구가 음, 사 다시 이 번입니다. 사 다시 이 번이고요. 사 다시 삼 번, 이 친구가 사 다시 삼 번이고요. 어, 종이컵보다는 당연히 높죠. 자, 색깔은 여러 가지 있고요.
옆에 모양 이렇게 보시면 다리 이렇게 있어요. 굉장히 크답니다. 제 손으로 다 움켜 잡을 수가 없어요. 이 친구가 사 다시 삼 번 십이 센티미터, 가로가 십이 센티미터고요. 세로는 칠 점 팔 센티미터입니다. 칠 점 팔 센티미터고요. 사 다시 삼 번. 색상은, 음, 여러 가지가 있네요. 색상은 여러 가지 있고요. 사 다시 사 번 볼게요. 사 다시 사 번. 종이컵보다는 높지요. 사천 원짜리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얘는 사 번이고요. 사 번. 자, 위에서 보시면 당연히 이렇게 종이컵 크기하고 비슷, 엇비슷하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볼게요. 이렇게, 어. 종이컵보다는 항아리 형식입니다. 항아리 형식. 사 다시 사 번이고요. 자, 이 친구보다는 여기는 또 여기가 조금 더 높네요. 조금 더 높죠. 자, 이렇게 보시면 사 다시 사 번입니다. 자, 사 다시 오 번까지 왔어요. 사 다시 오 번이고요. 가로 십이 점 육 센티미터, 세로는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시고요. 종이컵으로 크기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. 자, 어떻게 생겼을까요? 어, 다리가 네 개인데 오천 원짜리인데 사천 원에 주시는 거네. 어머, 사장님 감사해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오천 원짜리라고 써 있었죠? 이 친구를 사천 원에 주는 거야. 사 다시 오 번입니다. 사 다시 오 번. 자, 지금은 사천 원짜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한번 보세요. 이 친구는 또 사 다시 육 번인데요. 어, 이런 항아리 형식도 있고요. 위에가 보니까, 어, 팔각형인 아이들도 있어요. 자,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 항공샷이고요. 사 다시 육 번입니다. 사 다시 육 번. 가로가 구 점 오, 세로가 팔 점 삼입니다. 자, 그리고 얘는 이런 형식으로 돼 있어요. 이런 형식으로 돼 있고요. 사 다시 육 번. 자, 이 친구는 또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죠. 다리 안정감 있고요. 얘가 사 다시 육 번입니다. 사 다시 육 번이고요. 자, 이 친구가 육 번이고요. 언니들 다시 정정할게요. 얘가 육 번이고요. 얘가 칠 번입니다. 자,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 높이는, 높이는 이렇게 종이컵이 조금 더 높네요. 일 센티미터 정도 높고요. 위에서 보시면 종이컵보다는 크답니다. 넓어요. 넓어. 자, 이렇게 팔각형입니다. 칠 번. 자, 이 친구는 사 다시 팔 번입니다. 종이컵하고 높이는 똑같고요. 옆모습에는 이렇게 꽃도 그려 있고 구 점 육 센티미터, 칠 점 이 센티미터 이렇게 써 있네요. 자, 다리 모양이고요. 이렇게 꽃 모양도 있고요.
그 다음에 이런 모양도 있어요. 이렇게 꽃이 다 있어서 어, 괜찮죠. 멋스럽죠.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항공샷, 항공샷이고요. 자, 이 친구가 사 다시 팔 번입니다. 사 다시 팔 번이고요. 사천 원짜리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. 사천 원짜리. 자, 이 친구는 사 다시 구 번입니다. 사 다시 구 번이고요. 어, 높이는 엄청 높죠? 높고요. 자, 그런데 오메 이거 사장님이 또 싸게 해주는 것 같아. 오천 원짜리 이거 다리가 네 개네요. 다리가 네 개인데요. 사 다시 구 번이고요. 항공샷 보세요. 이렇게 큰 대접 같은데 이거를 사천 원에 주시는 거야. 정말 감사하죠. 아유, 이거 보세요. 이 친구를 세상에 가로가 십삼 센티미터고요. 세로가 십 점 오 센티미터예요. 굉장히 큰 아이인데 이 친구를 지금 사천 원에 주고 있습니다. 사 다시 구 번입니다. 사 다시 구 번이고요. 사 다시 구 번. 자, 사 다시 십 번입니다. 사 다시 십 번 십일 센티미터, 칠 점 이 센티미터라고 되어 있고요. 자, 높이는 자, 비교 한번 해보시면 종이컵보다는 조금 높죠. 조금 높고요. 위에서 보시면 항공샷 이렇게 보시면 종이컵보다는 훨씬 높죠. 자, 이 친구는 사천 원짜리고요. 자, 옆모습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이렇게 생긴 아이들도 있고요. 멋스럽네요. 자, 정사각형입니다. 위에서 보시면 정사각형이고요. 이 친구가 어, 사, 사 다시 십 번입니다. 사 다시 십 번. 아, 정말 이거 사천 원짜리 괜찮죠? 사 다시 십 번. 자, 이 친구는 사 다시 십일 번이고요. 높이 보시면 높죠. 그리고 옆모습은 이런 모습이고요. 가로 구 점 삼, 세로 구 점 팔이고요. 자, 이렇게 안정감 있습니다. 위에서 보시면 항공샷이고요. 색상은 어, 빨강색, 파랑색, 노란색, 이렇게 초록색 있네요. 이 친구가 사 다시 십일 번입니다. 사천 원짜리 십일 번이라는 거예요. 자, 사천 원짜리 십이 번이고요. 높이, 높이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. 위에서 보시면 항공샷 가로가 십 점 오, 세로가 칠 점 삼이고요. 위에서 보시면 이런 모양이에요. 이렇게 굉장히 넓지요. 종이컵보다는 훨씬 높다고 생각하시고요. 십이 번입니다. 가로가 십 점 오, 세로가 칠 점 삼이고요. 십이 번. 자, 이 친구는 십삼 번입니다. 십삼 번이고요. 옆으로, 자, 종이컵 높이보다는 조금 영 점 영 점 몇 센치, 일 센티미터 정도 그냥 짝 낮다고 생각할게요. 이 친구가 십삼 번이고요. 가로가 십팔 센티미터, 세로가 칠 센티미터라고 써있네요. 자, 이렇게 옆으로 굉장히 넓고요. 어, 십삼 번입니다. 얘가 사천 원이에요. 세상에. 얘가 사천 원이고요. 자, 이렇게 사천 원짜리 십삼 번입니다. 십삼 번. 자, 이 친구가 십사 번이고요. 십사 번 종이컵보다는 높죠? 이게 사천 원이에요. 이런 거 사셔. 정말. 가로가 팔 센티미터, 세로가 구 점 팔 센티미터입니다. 높이 항공샷 이렇게 보시면 정사각형이죠? 이런 아이들 해서 놓으시면 정렬하기 정말 좋잖아요. 십사 번 사천 원짜리 열 개 사시면 하나 더 드립니다. 선물. 자, 십오 번이고요. 사천 원짜리 십오 번. 어, 위에서 이렇게 보시는 거하고 옆에서 보시는 거하고 틀리죠? 자, 높이 종이컵보다는 높고요. 위에서 보시면 가로가 십일 센티미터, 세로가 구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항공샷 보여드릴게요. 이게 항공샷이에요. 얘가 어, 사 다시 십오 번이고요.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넓죠. 높이도 높답니다. 이 친구가 사 다시 십오 번입니다. 자, 밑, 밑둥도 궁금하시지요? 옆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. 이 친구는 사 다시 십오 번이고요. 자, 사천 원짜리 마지막입니다. 자, 높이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. 높이 사 다시 십육 번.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항공샷이고요. 가로가 십 센티미터고요. 세로가 팔 점 이 센티미터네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이해되시죠? 사천 원짜리 십육 번입니다. 지금까지 사천 원짜리 아이들 이렇게 제가 보여드렸습니다. 사천 원짜리 아이들이고요. 정말 괜찮죠? 사천 원짜리 가성비 정말 괜찮아요. 이 친구들은 사천 원짜리. 여기까지가 사천 원짜리였습니다. 사천 원짜리였고요. 이제 오천 원짜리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서부터는 아이고, 오천 원짜리도 열 개 사시면 하나 더 주신대요. 자, 이렇게 크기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. 오, 오 다시 일 번, 오 다시 일 번, 가로가 십 센, 십일 센티미터, 세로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라고 돼 있네요. 자, 종이컵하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러면 시간이 조금 단축이 되겠죠. 자, 높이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. 그 다음에 위에 항공샷도 보시고요. 아이고 세상에, 오 다시 이 번은 십일 점 팔 센티미터, 십일 점 칠 센티미터 이렇게 크기가 다르고요. 종이컵하고 비교하시고요. 자, 위에서 항공샷 이렇게 커요. 이렇게 이렇게 큰데 이걸 오천 원에 주신답니다. 이거는 오천 원이고요. 이 번입니다. 그리고 열 개 중에 하나 갖고 싶은 거는 언니들이 선택하셔요. 자, 이 친구는 오 다시 삼 번이고요. 종이컵 높이보다는 높아요. 종이컵 높이보다는 자, 이렇게 보시면 조금 높죠? 조금 높고요. 항공샷 이렇게 보시면 어, 아유, 높죠? 당연히 이 친구 오천 원이에요. 오천 원이고요. 꽃으로 이렇게 음, 꽃 다르면 많이 손이 많이 가거든. 이 친구가 십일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네요. 자, 이 친구가 삼 번입니다. 오천 원짜리 삼 번이고요. 자, 옆에는 오천 원짜리 어, 사 번이에요. 사 번. 자, 높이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. 높이 비교. 음. 높이 높지요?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시고 이 친구가 오 다시 사 번입니다. 오 다시 사 번. 가로 구 센티미터, 세로 십 점 삼 센티미터라고 되어 있네요. 자, 이 친구는 오 다시 오 번이고요. 오 다시 오 번. 자, 이렇게 색상은 골고루 있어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색깔 여러 가지 있죠. 밑에서 보시면 이렇게 밑에 다리 네 개 있고요. 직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. 오 다시 오 번 십사 점 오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로 되어 있네요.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 항공샷. 어메, 엄청 큰데 이 친구가 오 다시 육 번이고요. 가로 십오 센티미터, 세로 십 점 오 센티미터라고 되어 있어요. 아이고, 이렇게 넓은데 이걸 오천 원에 준답니다. 아이고, 감사해요. 자, 이 친구는 오 다시 육.